네, 범죄 피해자가 가해자로부터 손해를 배상해 줄 테니 합의를 해달라는 요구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합의를 해줬다가 가해자가 약속을 어기거나 합의 과정에서 2차 가해를 당하는 경우도 있어서 주의가 필요한데요.
범죄 피해 상황에서 합의할 때 어떤 것들을 유의해야 하는지 강수영 변호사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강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 합의는 어떤 제도인지 또 어떨 때 할 수 있는지 먼저 설명해 주시죠.
네, 범죄 피해를 당한 사람은 가해자가 형사처벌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로 인한 피해를 배상받기도 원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피해를 배상받기 위해서 민사소송을 제기를 하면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죠. 이에 소송을 하지 않고 가해자로부터 조속히 피해 회복을 받고 그리고 또 받기로 약속을 하면서 그 대가로 고소 취하서라 처벌 불원서 등을 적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합의입니다. 그런데 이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를 하게 되면 처벌을 할 수가 없는 반의사불벌죄나 또 고소가 취하되면은 처벌을 할 수 없는 친고죄 같은 경우에 이런 합의가 아주 활발히 이루어지는 편인데요. 합의는 일반적으로 이 피해 회복을 하기 위한 이 손해배상금과 처벌불원서라든지 합의서를 맞교환하는 형식으로 많이 이루어집니다. 합의의 시기는 범죄가 발생한 시점뿐만이 아니라 경찰조사, 검찰조사, 또 더 나아가서는 법원 판결 선고 전날까지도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네, 보통 합의를 한다고 하면 처벌을 피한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거든요. 실제로 이렇게 처벌을 피할 수 있는 건지, 있다면 어떤 경우가 있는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많은 분들이요, 합의를 하게 되면은 피해자가 처벌도 안 받고 수사도 그대로 종결된다고 많이들 오해하시는데 대부분은 감형을 받는 정도에 그칩니다.
네.
합의로 처벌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경우는 법에서 반의사불벌죄나 친고죄로 특별히 규정하고 있을 때만 그렇게 가능한데요. 우리나라 범죄 중에 채 1%도 되지 않는 극소수만이 그런 범죄로 규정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근로기준법 위반죄 중에 임금체불죄, 또 명예훼손죄, 흉기를 휴대하지 않은 또 다수가 행하지 않은 일반 단순 협박죄나 폭행죄, 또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지 않은 일반 스토킹 처벌법 위반죄, 또 12대 중과실 없이 사람을 다치게 하는 교통사고, 업무상 과실치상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반의사불벌죄는 피해자가 아닌 제3자가 고소를 하더라도, 고발을 하더라도 수사를 개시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렇지 않은 친고죄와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이 합의가 증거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합의서를 작성해야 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먼저 이 합의서 형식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법에 정해진 양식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공증을 꼭 해야 하느냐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이 합의서를 작성한 후에 상대방이 나는 그런 합의서를 작성한 적이 없다라고 돌변할 우려가 없다면 굳이 공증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인감증명서나 신분증 사본을 첨부를 하게 되면 그런 조치를 하게 되면 공증을 반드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같은 합의서를 두 부를 인쇄를 해서 똑같이 작성한 다음에 각기 도장을 날인해서 한 부씩 상대방과 내가 한 부씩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가끔 합의서를 한 부만 적으시고 가해자 측에 그냥 줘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이 경우에 나중에 굉장히 난감한 상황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합의서 내용은 피해자 입장에서는 피해 회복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합의서와 손해배상금을 맞교환하는 것이 최선인데 예를 들면 피해자 강수영은 가해자로부터 손해배상금 3천만 원을 수령하면서 이에 가해자의 처벌을 원하지 않고 향후 어떠한 민형사상 문제를 제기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재하는 것이 보통이고요. 그 하단에 날짜와 이름, 생년월일, 주소 이 정도를 기재하면 됩니다.
네, 조금 전에 합의서 작성 과정에서 피해 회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만약에 합의를 했는데 가해자가 피해 회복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어떻게 대응을 좀 해야 될까요?
네, 제가 실제 사례 소개해드리면 대구지방법원이 지난 4월 24일에 선고했던 사건인데요. 그 교통사고로 중상을 입은 오토바이 운전자가 다른 상대방 가해자 차량 운전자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취지의 처벌 불원서를 경찰에 제출을 했는데요. 그런데 나중에 검찰에서 가해자가 약속과는 달리 피해 회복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다시 처벌을 해달라고 그 뜻을 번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재판에서 법원은요, 조건 없이 한 번 처벌 불원 의사를 밝혀버리면 이건 철회가 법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가해자를 처벌을 할 수 없다면서 그런 취지의 판결을 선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런 사태를 막기 위한 어떤 조치가 필요할 텐데요. 이 가해자들이요, 일반적으로 내가 구속이 되게 되면은 합의금을 마련할 어떤 현실적 어떤 가능성이 떨어진다. 그래서 내가 밖에 나와야지만이 피해 회복을 할 수 있다라는 취지로 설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돈을 주기 전에 합의서를 먼저 써달라고 요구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문구가 굉장히 중요한데 반드시 모월 모일까지 돈을 지급하지 않게 되면은 이 합의서는 효력을 잃는다 등과 같은 조건을 반드시 명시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법원이 또 판결을 하기 전까지 이 가해자 측과 합의 교섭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자칫 합의를 강요당하는 또 그런 과정에서 2차 가해를 당하는 경우도 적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자 변호인 등을 통해서 교섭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앞서 말씀하신 부작용 때문에 반의사 불벌죄나 친고죄 제도를 보완해야 한다는 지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관련 논의는 지금 어떻게 진행 중인가요?
네, 반의사 불벌죄나 이 친고죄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의 피해 회복을 유도하는 순기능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역으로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합의를 강요하고 종용하는 과정에서 보복 범죄가 오히려 발생하는 것을 조장하는 것 아니냐 하는 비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2021년 대법원이 양형 기준을 강화하면서 재판 도중에 이런 그 보복 범죄, 무리하게 합의를 시도하다가 피해자에게 2차 가해를 하는 경우에는 더 중앙벌을 선고할 수 있도록 양형 기준을 수정했습니다마는 2차 가해는 계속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실제로 발생한 그 신당역 살인 사건 같은 경우에도 이 전두환이 피해자에게 지속적으로 합의를 요구하다가 결국 선고 전에 직전에 합의를 거절한 피해자를 살해해버린 그런 사건이죠. 그래서 이런 사건을 방지하기 위한 논의들이 있는데, 이 근로기준법 임금체불죄와 같이 반의사불벌죄로 규정되고 있는데, 체불된 임금을 지급을 유도하는 그런 측면에서는 이 반의사불벌죄 제도가 유용하겠지만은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는 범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반의사불벌죄나 친고죄 제도는 좀 재고되어야 된다는 목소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스토킹 처벌법 위반죄 같은 경우에는 반의사불벌죄를 폐지하자는 이야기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만 향후에 통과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친절한 법 오늘은 범죄 피해자가 가해자와 합의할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강 변호사님 말씀 감사합니다.